박수 소리가 적다. 아사.
단풍이 이제 가을이 됐죠? 네. 날씨는 가을인데 단풍은 아직 많이 안 졌어. 남쪽에는 단풍이 좀 졌나? 아니죠. 근데 날씨는 굉장히 어제 춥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섬은 우리가 보면은 섬이 아름다워 보이죠?
네.
그런데 실제 그 섬에 사는 사람들은 외로워. 그래. 섬은 굉장히 아름다운데 거기 있는 사람은 외로운 거야. <laughs> 고독하고. 알았죠?
네.
하늘 보면 아름답죠?
네.
근데 하늘에 있는 시민은 고독한 거야. <laughs> 부산도 가고 싶고, 시골도 가고 싶은데 우리 어머니 산소 본 지가 50년이 돼가는 거야.
예.
거기는 한번 못 가니까. 뭐 이런 데 가고 싶은 데가 많을까 안 많을까? 섬에 갇혀 있는 거야. 알겠죠?
예.
그냥 신인은 어릴 때부터 그냥 고독한 거야. 알겠죠?
예.
아, 그러니까 남들 막 비행기 타고 하와이도 가고 이런 거 보면, 그래 우리도 미국을 9번인가 갔지, 8번.
예.
그 2018년, 19년에 갔지.
예.
아, 이거 되게 좋더구만, 그때는. <laughs> 한 번 가면 5일 동안 강의를 못해. 하늘궁이 5일간 텅텅 비어야 돼. 그러니까 이제 못 가지?
네.
못 가는 거야. 옛날에는 2018년에는 사람이 안 많았어. 그래가 갔던 거야. 아이고, 말도 못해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을 위해서 있는 지도자는 고독한 거야. 알았죠?
예.
그래서 지구라는 별을 362무 8800불이 만들어진 거야. 알겠죠?
예.
왜 만들었을까? 그냥 혼자 있지.
알겠죠? 네. 왜 심심한지 알겠지? 네. 하늘궁에 갇혀 있으면 저 뭐 부산 뭐 가고 싶은데 얼마나 많노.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 항상 내 대신 여러분이 돌아다닌다 생각하고 부러운 거야. <laughs> 그래 부산 간다고 차 타러 가는 거 보면 부러워 죽겠어. <laughs> 아, 내가 물로 세례는 주지만 내가 맨 앞자리 타고 가는 거야. 아유, 마음은 굴뚝 같은데 못 가잖아. 그러죠?
네.
그래서 항상 신인이 여러분을 보면 반가운 거야. 고독한 데 있으니까. 밤 되면 나 혼자 여기 있지?
네.
그럼 밤에는 딱 문 잠그고 내가 혼자 있고 고지런이가 밖에서 지키지?
네.
그리고 고양이 한 마리라도 오면 비상벨이 울려. 옛날에 내 뭐 여기 죽이러 온 사람이 있었잖아.
예.
창문 떴다가 밤에 그 사람이 산에서 6시간인가 기다렸어. 그 겨울에 가보니까 누님의 발자국이 그 자리만 발자국이 그 추운 데서 6시간을 버텼어요.
예.
그게 아마 그 무슨 일을 저지르러 온 사람이야.
예.
그러니까 이 신인을 위해 주변에서 그 안티하는 사람들 조심해야 됩니다.
네.
뭐 동참하자 뭐 해줘 전부 거짓말이야. 돈 받아준다고 해서 사인해줬더니 성추행 고소를 해요. 무슨 일 알겠죠?
네.
그 고소자 마음대로 한 게 아니야. 뭐 엉뚱한 사람이 고소를 해요. 알겠죠?
네.
그러니까 절대 사람들을 조심해야 돼요.
네.
신인이 뭘 합니까? 어머니 산소도 못 간 사람이 여기 앉아있는데 고독한 사람 맞잖아?
네.
그런데 그 사람을 음해하면 되나?
안 됩니다.
안 되죠? 지금은 잘 모를 거야. 백궁, 이게 백궁에서 나를 이렇게 컨트롤하고 있죠?
네.
그러다 코너에 몰리니까 8년 만에 물을 보내줬지.
네.
저거 그냥 광천수가 아니에요?
네.
땅 속에 3.3km 암반 속에서 이렇게 줄을 타고 올라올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없어요.
그 옆에 하늘궁 그 건물이 있어. 그 건물에 백궁석 있는 건물이 있잖아. 거기는 지하수야. 지하 몇백 미터 뚫어가지고 물을 끌어올리고 있거든. 근데 사람이 많이 오면은 물이 모자라. 그 물 탱크에 물이 하나도 바닥에 나버려. 왜? 땅 속에 물이 없는 거야. 그 수시로 물이 떨어져요. 거기 지하수가. 하늘궁이 그래요. 그런데 저 물은 어디서 오는 거야?
3.3km 땅 밑에서 그거는 그 우리 하늘궁 백궁석은 모다로 끌어올리잖아.
네.
물이 없으면 모다가 헛돌아버리고 물이 안 올라와가지고 저기 우리 그 뭐야 그 옆에 영빈관 물을 끌어다가 써. 그 화장실에 물 써느라고. 그러면 여기 물은 무슨 모다로 땡기나?
아니요.
지절로 암반에서 올라오는 물인데 이거는 말로 세계에서 처음 있는 일이야. 그러면 지금까지 나오는 물이 몇천 톤인데 몇천 톤이 땅에서 빠져나오면 이런 건물 공간 같은 게 수천 개가 생겨. 땅속이. 공간이 빌 거 아니야. 물이 빠졌으니까.
네.
부피가 어마어마하니까. 그 물이 나갔는데도 계속 물이 하늘로 올라오니 이게 예사로운 일이야?
아니요.
이거는 과학적으로는 불가능한 거야. 과학적으로는 하루에 몇백 톤을 위로 올려보낸다. 그거 전기도 무진장 들어갈 건데 아무 모타도 없이 그냥 바위가 빠바방 깨지면서 치솟아 올라온 거 아니야?
네.
이거는 보통 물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백궁에서 내가 우리 모든 사람은 대나무 올라가는 마디가 있어야 되지.
네.
그러니까 하늘궁도 발전하려니까 시기하는 자들이 있잖아.
네.
그 자들 때문에 또 메디가 하나 만들어지는 거야. 메디가 있어야 못 높이 갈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언제나 크게 올라가는 사람은 중간에 메디가 있어. 반대자가 있어요.
네.
그래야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니까 이걸 이기고 나가야 되겠죠?
네.
그런데 휩싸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이 못 보는 걸 봐야 되고 크게 되려고 하는 자들은 뭐 그냥 모세는 벙어리였어요. 모세가 말을 잘 못해. 그러잖아. 다윗은 바람둥이였어. 그래. 하늘에서는 그런 사람도 데려다 썼어. 다 그 구약의 선지자들이 유명한 사람들이 전부 장애 아니면 뭐 이런 다 무슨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야. 그래.
네.
요셉은 왕따 당한 사람이었어. 형제들이 때려 죽이려고 구덩이에다 집어넣었던 이 쓸모없는 인간아. 그러니까 왕따야 완전. 걔는 왜 왕따 당했지? 공주병이 있었어. 왕자병. 그래 안 그래? 자기만 최고야. <laughs> 그러니까 형들이 그냥 없애버린 거야. 전부 이상한 사람들을 데려다가 기독교 구약 성경이 보면 역사를 만들어냈지.
네.
알았죠?
네.
그런데 남이 못 보는 걸 봐야 돼. 남이 못 봐. 남이 안 당하는 고통을 당하는 거야. 크게 되는 사람들은. 알았죠?
예.
남이 그 대신에 남이 알지 못하는 걸 신비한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신인이 오면은 그런 특이한 경험을 하게 돼요. 알았죠?
네.
예.
그 다음에 남이 깨닫지 못하는 거. 그걸 여러분들이 깨닫게 돼. 뭐요? 대천사 축복받으면 여러분이 광채되라.
네. 네.
이런 거 남들이 깨닫지 못하는 거야, 이거.
네. 네.
안 해본 사람.
네.
여러분 손이 뚝뚝 떨어지던 이름이 떨어지나?
안 떨어져.
여러분 무한대 에너지가 나와. 그러죠?
네.
네.
내만, 처음에는 내만 그랬는데 여러분한테 줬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가짜는 0.1%도 하늘궁에는 존재할 수 없어. 알았죠?
예.
근데 이건 인간들이 알려면 시간이 많이 걸린단 말이야. 또 인간들이 덤벼들어. 박해를 해. 그런데 예수 때는 절반 이상이 죽었어. 예수 믿는다고. 그래 땅굴 파가지고 땅속에 가서 살아남은 자들이야. 그게 오늘날 기독교죠?
네.
그러니까 유대교한테 밀려가지고 전부 땅속에 숨어서 했어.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이 고난은 고난도 아니야.
네.
그때 비하면 그때는 내가 십자가에도 죽었잖아.
네.
그냥 그 사람들한테, 사회 지도층들한테. 그랬죠?
네.
그러나 지금 신인이 올 때는 그때는 육신으로 왔지만 이제는 영육신 다 삼위일체지.
성령. 네.
네.
그러니까 나를 박해해봐야 결국은 신인이 승리하는 거야. 알았죠?
예.
그때는 예수가 지게끔 해놨지. 그러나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네.
여러분은 행운을 가진 백궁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 맞아, 맞아. 백궁 시민권은 돈 주고 살 수가 없어. 하늘궁 와야지. 그래 안 그래?
예.
저 시중에서 거래가 안 돼. <laughs> 여기 와야지. 알겠죠?
예.
백궁 시민권은 미국 시민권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알았죠?
예.
미국 시민권도 영어를 모르면 못 받아. 그렇잖아. 근데 백궁 시민권은 신님만 만나면 나와 나와.
나옵니다.
나오죠?
예.
축하합니다. 자, 우리 젊은이 질문 빨리 해.
예.
시간이 없네.
마이크 없죠.
짤막하게 대답할게.
예. 신님, 내일이면 개천절입니다. 개천절은 하늘, 그 한자 뜻만 보면 하늘이 열린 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백궁 천국을 앙망하는 입장에서 개천절을 어떻게 바라보면 좋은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은 세계에서 개천절은 우리나라밖에 없지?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가지고 있는 절기야. 유대인의 3대 명절은 뭐지?
유월절. 압제에서 풀려나서 풀려났지? 또 뭐가 있어? 응? 오순절 있지? 내가 죽고 나서 다시 성령 강림한 오순절 있지? 오순은 예수가 죽고 나서 1순이 며칠이야? 10일이야. 그러니까 우리 말하면 49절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49일 다음에 50일이잖아. 그래서 77이 49. 그래서 그게 50일이라 해서 오순절. 순이라는 말은 한문으로 열흘을 말해.
예.
그러니까 오순절. 또 뭐가 있어? 유월절이 있고 오순절이 있고. 응? 아니, 유대인의 3대 명절 모르나? <laughs> 부활절은 3대 명절에 안 들어가. 다음에 내가 질문할 때까지 꼭 알아보도록. 알았죠? 안 가르쳐주는 것도 있어야 정신 차리는 거야. <laughs> 그런데 신인이 여기 나타났지? 이제 그거는 다 잊어버려도 돼. 그 아무 소용없어.
예.
안 외워도 돼. 신인이 왔죠?
예.
신인의 강탄절이 이제 온 거야. 맞잖아.
예.
그리고 이게 강탄 행사야. 우리 매일 강탄 행사.
맞습니다.
신인의 강탄이 아니 지구에서 일어났죠?
예.
여러분은 천국 시민권을 받은 거야. 알았죠?
예.
아까 질문한 게 뭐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개천절을 어떻게 바라보면 좋은지 궁금합니다.
그 개천절, 우리 민족의 최고로 중요한 날은 개천절이야. 다른 나라는 뭐 이런 걸 부활절이니 뭐 이런 절을 가지고 있잖아. 그러나 우리는 개천절 말고는 뭐 광복절이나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럼 우리가 병신 같으니까 광복절 맞아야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광복하면 뭐래? 분단이 되어버리는데. 광복하기 전에는 북한도 왔다 갔다 하고 그랬어. 광복되고 나니까 뭐가 왔어? 분단이 와버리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뭐가 좋아가지고 길이 뛰면은 다음에 뭐가 와? 고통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좋은 걸 주니까 더러 남북이 싸워가지고 <laughs> 형제끼리 좋은 선물 주면 나눠 가질 생각 안 하고 둘이서 다 가지겠다고 싸워. 아버지 죽고 집 한 채 줬더니 형제가 둘이서 서로 가지겠다고 싸워. 그럼 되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집을 두 토막 내가 결국 가져가는 거야. 야, 네 반토막 가져가. 내가 이래 나가지고 반토막이 되고. 알겠죠?
예.
그러니까 광복절 이런 거는 좋은 날이 아니야. 알겠죠?
예.
그건 아버지 돌아가신 날이지. 아버지 돌아오고 나니까 멀쩡한 집이 두 동막 나버렸어. <laughs> 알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개천절, 하늘이 문을 열어서 우리 한반도를 시작한 거죠?
네.
그거는 우주 창조설과 창조한 날과 같아. 개천 하늘이 문이 열려서 인간이 처음 내려오잖아. 그게 우리 민족만 있으니까 내가 여기 왔지. 알았죠?
네.
그래서 전 세계인이 깜짝 놀라는 게 한민족이 어떻게 저렇게 세계 12국이 됐냐, 꼴찌에서. 알겠죠?
네.
그냥 한민족은 무시무시한 민족이고 동방예의주국이다. 과거 시험을 봐가지고 말이야. 시골에 있는 아무 이름도 없는 사람이 임금하고 마주 앉아서 사관이 돼가지고 임금 행동을 통제하고 기록하고 민주주의 국가. 알죠?
네.
세계 최고의 옛날 조선시대부터 민주주의 세계 1위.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은 정말 세계를 바꿀 수 있는 민족이야. 못하는 게 없어. 손재주도 세계 최고. 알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 민족은 민주주의 최초로 했다는 거. 그 다음에 손재주 하는 거 있죠?
네.
그게 기능올림픽 세계 1위를 몇십 년간 1등하고 있다는 거. 손재주에 대해서는 그래서 반도체 공장이 미국에는 없고 한국에 있는 거야. 대만 사람도 손재주가 좋겠지?
네.
그 대만 사람. 반도체는 그런 데서 만들어낸다. 알았죠?
예.
우리는 세계적인 민족입니다.
예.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만 백궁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 축하합니다. 오늘은 비가 안 왔죠? 비가 왔나?
오다가 말았습니다.
비가 좀 왔어.
오다가 말았습니다.
오다 말았다고? 오다가 말아도 비가 왔으면 레벨 50무 들어가라. 다 빗방울이 오다가 말았다고. 나는 여러분 말을, 백궁 시민들 말을 믿어야지. 오늘 이 영상 보는 사람 레벨 20무 들어가라. 오늘 한 사람 차림 한 사람, 오늘 예물 올린 분, 나나분 꽃바구니 신금 오신 분, 정의원 가입하신 분, 정의원 소개하신 분, 정의원 정액하신 분, 정의원 비정액하신 분, 축복 맹패 헌금한 건축 헌금한 분, 무력없이 후원하신 분, 잡초 뽑은 분, 봉사한 분, 레벨 10무 들어가라. 아니, 신기루상 일본에서 언제 오셨나?
어제 왔습니다.
어제 왔어요? 어제 하늘궁에 도착했다고?
아니요.
안 돼. 아, 옆에 있는 분은 누군가?
예. 집사람입니다.
그래요? 옛날에 왔었나?
예.
와셔서 그래 안면은 좀 있는 것 같다. <laughs>
우리도 시호상 일본에서 어제 왔는데.
누구지?
폐그애가 나산 분.
두 분이 일본에서 오셨네.
예, 부부간에.
아, 부부간에.
예.
아이고, 일본에서 온 사람들은 참 복도 많다. 일본 사람은 시민권 가져갈 사람 별로 없는데, 그래도 우리 교포들이니까 시민권을 가져가지.
와!
30년간 돈 문제가 다 해결. 물방울 맞는 사람은 나이가 줄어들어라.
고맙습니다. <laughs> 허경영! 허경영!